경산시 남천면 송백리 일원에 발해를 건국한 대조영 후손들이 모여 살고 있습니다. 발해마을에 대한 이야기와 나아가 발해 정신과 올바른 역사인식의 보존에 의해 말씀드리겠습니다. 926년 거란의 침입으로 패망한 발해의 시해자 대각은 고려에 정착하였다가 임진왜란이 있던 1592년 대조영 아버지인 대중성의 31대손 태수금 일족이 경산 남천면으로 이주해 발해마을이라는 마을을 형성하였고 현재까지 400년이 넘게 생가하고 있습니다. 전국 유일의 태씨 지도촌으로 현재 30여 가구가 살고 있으며 전국의 태씨 1만 명 중 20%가 발해마을 출신인 만큼 역사적 의미가 깊습니다. 중국 정부는 지난 2002년부터 옛 고구려 발해의 땅인 만주 지역의 역사를 중국사로 편입시키려는 역사 왜곡을 시도하고 있고 고구려 발해를 중국의 변방 정권으로 규정, 한국과 역사적 연관성을 부정하는 동북 공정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최근 그 행태는 더욱 노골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국의 역사 왜곡의 발해마을의 후손들은 직접 역사 바로 세우기에 나서고 있고 집성촌인 발해마을의 존재를 대내에 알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역사 최대 역도를 보였던 자랑스러운 발해사가 우리 민족의 역사임을 증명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이들은 발해왕조 제례보존회를 구성해 전국 각지에 흩어진 종친들이 대대로 내려온 교지, 문서, 유품 등을 기증해 역사적 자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인 발해 역사 자료를 디지털화하여 대조영의 후손들이 민간 차원에서 중국의 동북공정에 맞서고 있는 상황을 보면서 본 의원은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다행인 것은 발해마을의 대조영 천문대제 행사에 경산시가 2023년부터 매년 약 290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적은 예산이지만 경산시 차원에서 발해에 대한 관심이 시작되었다는 점에서는 의미를 둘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발해 역사 재조명, 민족의 자존심 함양 등을 위한 더 많은 예산과 다양한 사업이 필요하다는 것이 본 의원의 생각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해주 대구 방향에서 발해마을 쪽으로 차를 타고 가다 보면 발해마을 초입의 표지석이 나올 때까지 발해마을을 가리키는 도로 표지판 하나 없으며 마을 앞 버스 정류장에도 이곳이 발해마을이라는 표식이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안내판은 잡초에 가려져 눈에 띄지도 않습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역사의 발해에 대한 경북도 차원의 재조명이 필요합니다. 대조영 후손 집성촌인 발해마을을 국내에 널리 알려 발해의 광활한 영토와 가치가 우리의 역사임을 만방에 알리고 우리 후손들에게 발해에 대한 올바른 역사인식을 심어줘야 합니다. 이를 위해 도 차원에서 경산시와 협력하여 발해 역사 건립, 사료 수집, 발해